유튜브 친구들 유하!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혁신적인 어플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그 이름이 바로 뭐냐? 그 이름은 바로 스마트 캐시라는 어플인데요. 뭔 갑자기 롤 안하고 약을 파냐? 광고 아니냐 이거? 예, 맞습니다. 근데 홍보는 맞지만 과장 하나 없이 짜투리 시간에 용돈 벌이 쉽게 하실 수 있는 어플입니다. 요즘 현대인 분들이 보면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스마트폰이란 걸 거의 평상시에 다들 사용하시잖아요. 그래가지고 추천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다 현금으로 전환이 가능한 포인트입니다. 다 이 포인트는 현금으로 전환이 가능한 포인트고, 이 포인트를 어떻게 쌓냐, 어떻게 쌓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, 여기 보시면은 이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적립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이 포인트들이. 이게 사실 근데 다 현금이거든요. 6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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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0원. 뭐 예전처럼 이거를 뭐 이제 가입한다고 해서 뭐 개인정보가 날아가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어떻게 얼마나 간단하냐. 여러분들 사실상 이게 진짜 정말 간단하고 빠르게 벌 수 있는 방법이, 보시면은 뭐 이제 일단 제가 뭐 쇼핑 다들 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뭐 그냥 이렇게 쓱 내려보다가 뭐 킹콩 디자인, 이도시, 신의 선풍기, 만약에 제가 이제 선풍기 한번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제 다가오는 이제 또 이제 여름이 또 다가오잖아요. 근데 이제 선풍기 같은 거 이렇게 한번 딱 알아봤는데 이거 좀 가격대가 있긴 한데, 하여튼 제가 뭐 이제 이 선풍기를 만약에 사고 싶어요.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적립 요청, 참여하기 미션, 그쵸, 스토어 찜 어딨어? 이렇게 찜 하면은 찜하고 적립 요청. 간단하죠. 찜 하나 해놓고 적립 요청했는데 벌써 60원 이렇게 들어와. 정말 간단합니다. 예. 뭐 다른 것도 정말 많지만 그냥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쇼핑하시면서
국튜브 광고 없어서 패스.
이렇게 광고하시면서, 아 잠깐만, 아 돈에 하면 안 된다고! 아까 스토어 찜 이런 데 한번 이제 들어가 볼게요. 제가 미션 하기 이렇게 들어가면은 <clears throat> 뭐 이제 뭐 네이버 스토어에 여러 상품들이 있잖아요. 여기에서 이제 쇼핑 하시다가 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은 그냥 찜하기 그리고 적립 요청. 이러면은 벌써 60원 번 거예요. 이러면은 벌써 60원 번 거예요. 이게 뭐 개인정보가 나간다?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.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찜하기 그리고 적립 요청 이렇게 눌러주면은 벌써 60원 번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이 아까 첫 번째 이 미션에서 이 미션 말고도 또 다른 미션이 있습니다. 그 미션이 뭐냐? 예, 보시면은 플러스 친구 추가 후 채팅 남기기, 뭐 스마트캐시 블로그 이벤트, 유튜브 댓글, 질스튜어트 제품 긍정적 반응, 이런 것들 보면은 180원, 160원, 160원. 이게 어렵냐? 아니에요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너무 쉬워요. 적립 방법 한번 보실게요. 카카오톡 친구 추가 후 인사 남기기. 진행 방법. 미션하기를 클릭 후 플러스 친구, 친구 추가를 한다. 친구 추가 후 인사를 남긴다. 인사를 남긴 것을 캡처 후 등록해 주시면 미션 성공. 이게 뭐냐? 그냥 이제 플러스 친구 보시면은 이 플러스 친구에 보시면 친구 추가. 친구 추가를 해주신 다음에 채팅으로 그냥 간단하게 그 친구 추가 남겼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진 탈칵 찍어가지고 이제 저는 이게 컴퓨터로 보여드리다 보니까 사진을 못 찍지만 이제 핸드폰으로 보면 핸드폰 내에 다 캡처가 있잖아요. 그 화면을 이제 채팅으로 여기서 이제 캡처하겠습니다 이러고 캡처 딱 한 다음에 그냥 이제 보내주시고, 그러고 적립하기 누르면은 바로 160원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그 160원이 그냥 뭐 못 쓰는 돈이냐? 아니거든요. 그 현금으로 바로바로 쓸 수 있다는 거죠. 이런 이제 소소한 뭐 이벤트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60포인트씩 그리고 160포인트씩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만 빼도 충분히 짜투리 시간에 용돈 벌 수도 있고, 뭐 이제 학생분들 보시면은 뭐 군것질거리라던가 돈 조금씩 모자라 가지고 이제 뭐 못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그런 경우 이제 이런 걸로다가 그냥 이제 뭐 삼각김밥 먹으려면 삼각김밥 먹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매점 가가지고 뭐 매점에서 맛있는 거 사 먹을 수도 있고, 상당히 유용한 어플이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. 예. 이게 6월 중순부터는 뭐 문화상품권이라던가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아직 6월 초라 지금은 없겠지만 곧 있으면 뭐 이제 다 상용화 된다고 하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 쌓인 포인트들을 다 어디에서 출금을 하느냐, 이 쌓인 포인트들을 다 어디에서 출금을 하느냐, 여기에 이제 쌓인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고, 이 두 번째 탭에서 포인트를 쌓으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 이제 이걸 어떻게 빼느냐가 문제인데, 이 세 번째 탭으로 가시면은 출금 가능하신 적립금, 예금주 은행, 계좌번호, 금액 이런 식으로 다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5,000원 단위로 바로바로 뽑아서 쓰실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적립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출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항상 예, 즐겁게 굿튜브 시청해주셔서 다들 감사합니다. 스마트캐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